토요일입니다. 어, 오늘도 여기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무더위가 시작된 것 같아요. 더워요. 여기 아침에 오면 오는 걸어오는 도중에 땀을 많이 흘립니다. 왜냐하면 집에서 제법 이래 또 걸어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올, 오면 숨이 지금은 조금 헤헤거려요. 숨이 헤헤거리고 모기도 역시 이제 조금 많아졌어요. 여기도 모기도 지금 어, 음, 그래도 예전처럼 여기 예전에 정말 작년만 해도 여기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근데 확실히 신경을 써서 그런가 확실히 모기가 좀 많이 줄었어요. 그래도 역시 막 여기 오면 모기 막 아유 모기와의 지금 또 전쟁을 해야 됩니다. 요즘은 다롱이를 부르면 어, 와서 같이 먹고 있어요. 다롱이가 이 부분에 있다가 딱 어, 숨어 있다가 여기 숨어 있다가 이래 다롱아 하면 자 하나 자 어서 먹어. 자, 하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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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용감하고 먹어. 아유 용감이는 아, 세심해요. 용감아 먹어. 옳지. 다롱이가 딱 어, 어디 숨어 있다가 아롱이 안 되던 기게 제가 다롱아 하고 계속 부르고 저기 하루 또 채팅하러 올라가면 와가 이래 있어요. 그래서 다행이죠. 어. 그래도 확실히 보호받는 애들은 이래 조금 틀린다는 걸 제가 알았어요. 어저께 볼일 때문에 어디 잠깐 갔다 왔는데 그쪽에 조금 어, 어, 야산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 있는 아이들 정말 비참하더라고요. 눈곱이 끼고 사료는 누가 주는 것 같은데, 예, 사료만으로 아이들이 이렇게 건강을 이겨낼 수가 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어제 그 애들 보면 사료는 있는데 전부 다 애비고 털이, 털이 정말 푸석해갖고 눈에는 막 이, 또 고름도 끼고 그렇더라고요. 가까운 데 있는 애들이 아니라서 가서 챙겨줄 수는 없거든요. 어, 거리가 이래 많이 멀기 때문에 보면 안 됐어요. 그래도 여기 아이들은 오랫동안 어, 제가 이래 관리를 하고 이래 밥을 먹여서 그랬는가 그런 애들이 없거든요. 또 그런 애들이 있으면 집중적으로 제가 약을 먹여서 완쾌를 시켜서 그랬는가 정말 확연히 누구 어, 케어를 받고 이래 지내는 애들하고 틀린다는 걸 정말 어제 또 새삼스럽게 정말 알았어요. 어, 치즈, 치즈도 엄청나게 정말 몸에 상처가 말도 못해요. 약, 치즈, 약 먹은 거, 어, 보면 정말 엄청나요. 아마 그냥 뒀으면 벌써 하늘나라로 갔을 거예요. 막 상처도 어떨 때는 여름에 여기 대장낭이라 여름에 어, 싸우면 막 상처에 진물이 나거든요. 저리 가라. 가요. 아롱이가 딱 그래서 아롱이 저리 가. 저리 가. 딱 다롱이 아, 용감히 지켜보고 있었잖아요. 제가 있으니까 어, 저리로 가지도 못하고 어서 저리 가. 그러니까 제가 없으면 다롱이를 쫓는 거예요. 저리 가라. 어서 가라. 어서. 어서. 퍼지지 <laughs> 말고 조금 보내놔요. 이봐요. 딱 퍼져갖고 저기 있는 거 보고 어디 딱 퍼져가. 빨리 가. 제자리. 어서 가. 어서 올라가. 딱 저기 째려보고 <laughs> 있어요. 요 못생이. 어? 어서 올라가. 어서. 지 밥은 다 먹지도 안 하고 이래 나와서 그래요. 이 어, 어디 또 발라당? 어디 발라당? 올라가. 여기 올라가. 어머. 어머나, 얘가 있네. 그래 나이. 쟤가 자꾸 다롱이를 지금 낯선 애거든요. 다롱아, 다롱아. 그래서 다롱이가 안 올라간 것 같아. 다롱, 다롱 하나 밥 먹어. 여기서 먹어. 다롱 하나 여기, 여기서 먹어. 자, 여기서 먹어. 여기, 여기, 여기 먹어. 그래, 옳지. 먹, 먹고 있어. 아, 그래서 저기 안 올라갔구나. 아, 쟤가 여기 자꾸 왔어. 밥 먹을 시간에 왔어. 이러네요. 쟤가 조금 보통 아니게 생겼거든요. 아, 그런데 다롱이를, 어, 다롱이가 지는 것 같아요. 쟤가. 여기 낯선 애들은 더 이상 제가 받으면 안 되거든요. 아이도 있고 또 저, 저 애들은 거칠어요. 저쪽 주, 주택가에서 이리, 이리로 넘어온 것 같아요.
너 왜 자꾸만 다롱이 자리 뺏으려고 그러는 거니? 어? 제가 지금 다롱이가 얘는 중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게 내지를 못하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밥 먹는 시간에 이제 조금 지키고 있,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 여기 옛날에 막 아이고 엄청 다혈적이고 어, 아이가 조폭 조폭 어, 어, 그런 아이들도 많았거든요. 이 아이들이 제가 다롱아 왜? 어? 왜? 말하자면 학교에서 불량 이런 애들, 그런 애들이 어, 보면 새도 보면 어디 원체 막 다혈적이니까 어, 애들 많이 괴롭히는 것 같아요. 다롱이가 겁이 나서 저러고 있네요. 다롱 왜? 어? <laughs> 어머, 우리 다롱이가 먹는 걸 상납하듯이 안 먹고 있어요. 보면 딱 저, 저쪽에 보고 자리도 내어주고. 아유, 그래서 좀 약간 조폭기가 <laughs> 있는가 봐요. <laughs> 저 봐요. 다롱 무서워. 어? 네가 더 보면 덩치도 있는데 왜 무서워서 그러니? 우리 용감이 다롱이는 먹고 이제 어, 자리를 그, 뜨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아이들 제가 일일이 챙겨주고 먹는 걸 지켜보는 게 그래서 그러거든요. 아니면 아이들이 잘못하면 밥도 뺏기고 이래, 어, 약한 애들은 그래요. 그러기 때문에 제가 지켜봐야 돼요. 용감이 다롱이는 얼추 다 먹고. 아유, 예. 개미 때문에 이게 빨리빨리 안 치우면 또 안 돼요, 이게. 지금. 용감이 다롱이는 먹고 지금. 어.
요즘 들어 낯선 애들이 많이 오거든요. 낯선 애들이 여기 애들이 또 중성화가 되었기 때문에 힘이 아무래도 중성화하지 않은 애들보다 힘이 없어요. 여기 아들은 전원 중성화가 되었기 때문에 치서 대정낭이도 그렇고 치서는 정말 어, 공격도 많이 당하고 상처도 엄청나게 심하게 어, 상처도 이래 정말 치서가 여기 참 오랜 세월 살아간다고 나름대로 지키며 살아간다고 치서도 힘들었어요. 하늘아, 오늘 날이 어제도 엄청 덥더라고요. 오늘도 보면 날이 엄청 더울 것 같아요. 엄청 날씨가. 하늘, 하늘아 이리 와. 하늘, 자, 하늘이 이리 와. 어서 이거 먹어. 하늘 이거 먹어. 자, 하늘 이거 먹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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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있어. 응, 하늘이 먹고 있어. 날이 지금 많이 덥습니다. 날이 지금 저는 집에 벌써 나오면 제법 걸어 나오기 때문에 땀이 흠뻑 젖어요. 그러니까 여기 와갖고 또 일을 제가 또 막 이 아이들 밥 주고 다니면 온몸에 어, 땀이 엄청나게 나거든요. 벌써 하, 숨이 숨이 헤헤거려지거든요. 그러니까 요즘은 일을 안 하고 이렇게 그냥 다녀도 됨, 힘들건 힘든데 여기 와서 계속적으로 일을 제가 많이 해요. 일을 아, 예. 어, 개낭, 개낭이라, 개낭아, 개낭, 그래. 우리 개낭이야. 어? 개낭아, 개, 니 보고 개만하다 한다 봐라. 응? 너희들은 그래도 여기에 어, 관리를 해주니까 아이들이 그래도 여기 아이들은 조금 어, 안정된 생활을 하거든요. 정말 관리받지 못하는 애들 어저께 보니까 정말 하, 비참하더라고요. 참 제가 그래서 여기 손을 놓으면 여기 아이들이 어, 어떻게 될까 그게 제일 걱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래 본인들이 안 해보면 몰라요. 행복아, 이리 와. 행복, 행복아, 행복.
예, 이리 와. 괜찮아. 행복이. 행복이 여기 와, 여기. 자, 행복이 여기 먹어. 개낭이는 여기 와, 이리 와. 오, 오, 개낭이가 <laughs> 개낭 아나 밥 먹자. 자, 개낭아 여기 와서 밥 먹어. 자, 여기 와. 자, 이리 오세요. 개낭 아나 아나. 자, 여기서 밥 먹어. 옳지. 자, 여기서 밥 먹어. 응. 벌써 먹고 있어. 개낭이가 여기 삼색이가 가고 나도 여기는 원래 개낭이가 원래가 여기가 개낭이가 어, 자리 잡고 있었던 곳이었거든요. 그런데 개낭이가 저 하늘이하고 구름이 어릴 때 자리를 여기 내주고 이래 갔거든요. 어, 어째 보면 또 이런 애들 정말 어리도 있어요. 어, 왜냐면 그래 하늘아, 이런 애들 어리다고 어, 그 당시 개낭이가 자, 이 자리를 저, 개, 저 하늘이 엄마한테 그때 임신했거든요. 하늘이 엄마가 하늘이 엄마한테 어, 내주고 저리로 올라갔거든요. 그리고 지는 가끔 여기 와서 또 밥을 먹고. 하늘아, 하늘이는 어떻게 엄마를 그렇게 꼭 닮았어요? 어? 하늘, 하늘아, 너는 딱 엄마 닮았다. 엄마가, <laughs> 얘 엄마가 엄청 용감했거든. 근데 디엔에이가 고양이들도 좀 닮는 것 같아요. 사람 유전 되듯이 딱 그런 것 같아요. 보면 제가 아이들 밥을 먹여 보면 어, 그런 걸 느끼거든요. 오늘은 개낭이가 오고 어제는 또 구름이가 오고 <laughs> 어? 그래도 여기 아이들은 많이 싸우지도 않고 이렇게 서로서로 이렇게 잘, 어, 그 양보하면서 있어요. 제가 엄청 교육을 시킵니다. 우리 아이들도 제가 어릴 때 교육을 원체 시켰기 때문에 제 앞에서 이래 정말 이래 보면 대꾸도 <laughs> 한번 못해, 못하고 지금도 다 커서 성인이 됐어도 우리 아이들은 정말 저한테 대꾸를 안 합니다. 어, 무조건 예 알겠습니다 이런 어, 좀 그런 식이거든요. 그게 보면 자랄 때나 가정 어, 교육이 아, 정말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집에 가면 아이들이 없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이 집에 있는데도 동네에서 있는 둥 없는 둥 그래요.
<laughs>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아이들이 없는 줄 알아요. 그런데 항상 이 층에서 조용히 있어요. 조용히 본인 할 일만 하고 이러거든요. 아들만 제가 둘이거든요. 어, 엄청 저희 집은 조용합니다. 여기에 내가 이 밥을 주는 바람에 성격이 막 그게 해서 그렇지 원래는 사람들하고 저도 말하는 것도 싫어했어요. 별로 사람들하고 되게 이래 뭐, 어, 이래 하는 걸 조용히 지내는 걸 좋아했지. 근데 여기 어, 낭이들 밥 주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 사람들하고 많이 엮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제 성격 아닌 성격을 제가 여기서는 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아이들을 제가 이래 교육을 시키려면 조용조용히 하면 안 되거든요. 어, 밥을 먹이면서 아이들한테 대화를 하고 이러면 알아들어요, 아이들이. 써봐요. 오늘, 오늘만 하늘이는 신났어요. <laughs> 하늘아, 하늘이 봐요, 막. 우리 하늘이 너무 신나, 신나, 신나 이래요. <laughs> 어쨌건 오늘 주말 다들 우리 하늘이 봐요. 저는 아이들이 여기 와가 평화롭게 생활하고 안정된 생활을 하는 걸 보고 정말 보람을 느낍니다. 수년 동안 저는 엄청 힘들었거든요. 정말 누구한테 말 못할 정도로 힘들어도 그 보람이 여기 아이들한테 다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감사하고 어, 여기 모든 일을 최선을 다해서 제가 하고 있거든요. 어, 그 결과 여기 아이들은 엄청 평화롭고 정말 이래 보면 다들 건강하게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오늘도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어, 오늘 토요일 주말이거든요. 날씨가 엄청 화창해요. 비 온 뒤라서 여기 엄청 맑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어쨌건 어, 행복한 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그래도 응원 댓글 주시고 그래도 제 유튜브를 보시면서 많은 격려를 해주신 여러분들 덕에 제가 여기서 더 잘할 수 있고 여기 아이들한테 최선을 다해서 어, 할 수 있지 않았나 봅니다. 감사합니다.